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수행하기 딱 좋은 다보산 사띠아라마 보리수알입니다. 뒤에는 어, 붓다나가 반테입니다. 이번에 붓다나가 반테 오셔서 어, 부처님 오신 날 도량 관리도 하고 등도 달고 하이 좋네요. 이게 신도들도 선원장 나이 따라간다고 인자 창립 회원들도 나이가 조금 들어가서 이제 저 슬슬 세대교체가 이루어질 때가 됐나 싶. 이제 젊은 스님들이 또 이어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붓다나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따, 그리고 끝내비는가 봐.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예. 예. 하, 나모따싸 바가, 아, 이거 하고 가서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뚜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뚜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뚜띠암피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clears throat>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clears throat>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요트.
붓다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왔습니다. <coughs> 길가에서 있다 보니까 오는 사람 가는 사람 제가 인사를 다 합니다. <laughs> 이 마을에 이사 온 지가 수행도량을 하고 구십팔 년도에 어, 수행도량을 마련하고 그리고 구십구 년에 이쪽으로 이사를 왔죠. <clears throat> 그래 이쪽으로 이사 온 지가 한 삼십 년 됐습니다. 마을이 한 스물네 가구 정도, <clears throat> 네 세대 정도 살고 있었는데, 아, 아이엠에프 그리고 이천팔 년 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나고 그리고 이리저리 오면서 한 집, 두 집, 아, 이사를 가면 저희들이 한 집, 두 집 주었죠. <clears throat> 그게 <clears throat> 열다섯 채 정도를 어, 거두어 드렸습니다. 저희들이 필요도 했지만 단 한 번도 저희들이 먼저 어, 집을 주세요 라고 하지 않았고, 그분들이 이사를 나갈 때 어, 저희들한테 요청을 하면 저희들이 한 집씩 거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삼십 년 무리 없이 어, 마을 분들하고 원래 살고 있던 선주민들하고 어, 융화하면서 이렇게 들어왔죠. 도시에 계시는 분들은 이해가 잘 안 됩니다만, 또 제가 객가 출신이고 텃세가 꽤 심한데 에, 출신이다 보니 에, 오래된 마을에 사람들의 정서가 조금은 이해가 되죠. 자기가 태어났을 때 우리가 여기 살고 있던 사람들만 우리를 아, 토착민이라고 인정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십 년을 여기 살아도 <clears throat> 여기 살던 사람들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사 온 걸 본 사람들은 우리를 토착민이라고는 이야기를 않겠죠. 그래서 신도님들에게도 기다리셔야 됩니다. 얼마나요? 최소한 오십 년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한 삼십 년 지나니까 이제는 마을의 어르신들이 절반 이상이 제가 조금 인도에서 어린 스님들 수행을 지도하고 오면 아, 스님이 없었어. 아, 좀 서운했는데 허전했는데 스님이 계시니 마을이 든든합니다. 이제 이런 말씀도 하시고, 또 제가 여기 와가지고 있으면 마을 어르신들이 뭔가 모르게 편안함을 느끼신답니다. 그래서 편안해서 사티아라마 쪽으로 어, 쑥 올라오면 제가 거기에 있다네요. <laughs> 여기가 추풍령 이남의 아, 남한의 최고의 길지입니다. 아, 이런 길지에 아, 인연이 돼서 어, 왔고, 또 이런 최고의 길지에 있다 보니 인류 역사를 바꿀 붓다가야 프로젝트도 진행이 되고, 이런 길지에 틀을 잡아서 이제 한국을 넘어서 인도로, 인도를 넘어서 미국까지 부처님이 창안했던 오리지널 수행 이론과 기술을 배우려고 인연이 맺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만한 길지이기 때문에 그렇고, 또 사티아라마를 창립했던 많은 법우님들, 그리고 지금까지 나와서 도량을 잘 지켜주는 그런 법우님들의 원력 때문에 모든 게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 제 뒤에 줄로 서락하니요. <laughs> 자, 이번 시간은 내일이 부처님 오신 날 아, 탄신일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아, 시중에 있는 많은 프랭카드에 보면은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아, 이렇게 적혀져 있을 겁니다. 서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난 해를 기점으로 계산을 한 거고, 불기는 부처님이 돌아가신 날을 기점으로 계산을 한 겁니다. 아, 옛날에는 서양에서는 어머니로부터 태어난 날로부터 한 살씩 계산을 해갔죠. 그게 영 살이죠. 그러다가 일 년이 지나면 한 살 이렇게 계산을 했고, 어, 그런 계산법에 따라서 어, 전직 어, 정부에서 어, 나이를 어, 통합을 했죠. 그런데 전통적으로 동양에서는 임신을 한 아, 날로부터서 영 살이 된다. 그래서 어머니 자궁을 나오면 한 살 이렇게 계산을 했던 거죠. 저는 아, 이 전통적인 동양의 계산법이 옳다라고 봅니다.
아, 생명의 가치라고 하는 것이 어머니 자궁에 잉태되는 순간부터서 계산을 해가야 되지 않나. 아니 그러면 뭐 위로 올라가면은 정자나 난자로까지도 왜 생명체로 안 였습니까? 근데 어쨌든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디엔에이가 섞이면서부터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니 그때부터 계산하는 게 옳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막 세계화의 추세, 말이 세계화라고 하지만 서양인들이 세워놓은 기준에 따라서 어, 생활하자라는 게 세계화의 본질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도 뭐 나이를 두 살이나 줄여준다 카이 뭐 제 혼자 용 빼는 재주는 없고 그리 하죠. 그래서 서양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난 해로부터서 어, 일 년, 이 년으로 정했다면 불교에서는 부처님이 돌아가신 해로부터서 일 년, 이 년을 천오백육십구 년 하면 거기에 플러스 팔십, 부처님이 여든까지 사셨으니까 플러스 팔십을 하게 되면 부처님이 태어난 연도가 됩니다. 그런데 그 연도조차도 어, 역사적 사실이라기보다는 남방에 전해져 오는 아, 설화에 따라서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이 음력 사월 칠일, 그리고 내일이 음력 사월 팔일입니다. 그래서 중국 문화권에서는 음력 사월 팔일에 아침에 부처님이 태어나셨다라고 하는데, 전통적인 불교 측 자료를 따르면 부처님 사월 보름 아침에 태어난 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름날 아침에 태어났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왜, 어, 팔 일 날 생일을 하십니까? 라고 하는데, 그, 어, 중국 문화권에서 음력 사월 팔일로 해버린 거예요. 그 다양한, 어, 역법의 계산법 차이 때문에 비롯되어 있지 않았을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요즘 한 달이라고 하면 달이 차서, 아, 보름이 되고, 그리고 다시 달이 에, 기울어져서 금음이 되는, 그러니까 달이 처음, 아, 차올라와서 보름이 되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기울어져서 원위치로 돌아가는 약 삼십 일을 한 달이라고 했는데, 인도에서는 그렇게 한 달을 정하는 곳도 있었고, 또 달이 차서 마늘이 될 때, 보름이 될 때 십오 일을 한 달로 치고, 마늘에서 달이 사그라져서 가뭄이 될 때까지를 한 달, 그래서 백을 흑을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달로 쳤을 수도 치는 데도 있었다. 그러다 보니까 반달 이렇게 하면 삼십 일을 한 달로 치는 데는 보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름을 한 달로 치는 데서는 팔 일을 반달이라고 했지 않았겠나. 그러다 보니 그렇게 보름을 한 달이라고 치던 아, 지역에서 아, 중국어로 전해지다 보니 불교가 아, 당연히 한 달, 반달에 부처님이 태어났다라고 하고 음력 사월 팔일에 부처님이 태어난 걸로 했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근데 뭐 부처님이 태어나신 게 중요하지, 아, 날짜가 뭐 중요하겠습니까? 그런 분들도 있고, 아, 보름 정도 당겨서 생일 파티 하는 거야 뭐 괜찮지 않겠습니까? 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clears throat> 전통적인 불교도들은 그래도 부처님이 태어난 보름에 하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중요한 거는 부처님 태어나신 날 축하 행사를 한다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전통적인 불교 국가들, 동남아에 있는 불교 국가들, 인도에 있는 불교도들은 음력 사월 보름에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하고, 티베트, 중국, 한국, 일본 이런 쪽에서는 아, 음력 사월 보름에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부처님이 태어나신 날이다라고 하는데 음력 사월 보름은 부처님이 태어나신 날이 아니라 불교와 수행을 창안한 고따마 싯다르타가 태어난 날이고, 음력 사월 보름, 그게 부처님 나이가 서른다섯 되던 음력 사월 보름 날에는 아, 부처님이 보리수 아래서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했으니 예, 바로 그날 부처를 이룬 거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태어난 날, 부처님을 이룬 날은 음력 사월 보름입니다. 이거는 뭐, 어, 경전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으니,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한 날을 음력 십이월 팔일로 어, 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중국 문화권에서 태, 아, 만들어진 건데, 이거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지는 아, 추적하기가 어렵습니다. 단지 음력 납월 팔일, 십이월 팔일 날 부처님이 태어난, 아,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한 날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이 입멸한 날은 또 음력 사월 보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부처님이 입멸한 날을 음력 이월 보름으로 알고 있죠. 이 또한 중국 문화권에서 만들어진 설화에 따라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 고타마 싯달타가 태어난 날은 음력 사월 아, 보름 아, 미고, 어, 고타마 싯달타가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한 곳은, 그게 부처님이 태어난 곳은 룸비니고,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하고 부처를 이루고 불교와 수행이 시작된 곳은 붓다가야 보리수 아래고, 그리고 넉 달 있다가 부처님이 이백육십 킬로미터를 옮겨서 어, 바라나시 녹야원에서 오비구들에게 수행을 지도하고 그네들이 모두 아라하트 도가를 성취하고 불교 상가가 만들어진 곳은, 불교 교단이 만들어진 곳은 부, 아, 녹야원이다. 그러니까 고타마 싯달타가 태어난 곳은 룸비니, 부처를 이룬 곳은 붓다가야, 그리고 불교 교단이 만들어진 곳은 녹야원, 사르나트입니다. 모레, 아, 내일이네요. 내일 다보산 사티아라마에서 열 시에 부처님 오신 날, 아, 봉축 법요식을 합니다. 아, 가족들과 <clears throat> 지인들 다 함께 오셔서 부처님 오신 날 축하, 아, 예배도 드리고, 아, 스님들께 공양도 올리고, 또 부처님 참배도 하고, 또 새로 태어난 부처님 목욕도 시키는, 어, 네, 함께 하시죠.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제 뒤에 화면에 잘 보이는 이것이 다보산 사띠아라마입니다. 가급적이면 등을 아, 자연 친화적으로 달자 <laughs> 해서 나무에 등을 좀 주렁주렁 이렇게 달았습니다. 아, 이렇게 달아놓으니까 보기 좋네요. 아, 그리고 이제 아마 오늘 오후에 법우님들이 와서 어, 도량에 다시 등을 장식을 하게 될 겁니다. 많은 사찰들에서 한 달 전부터 등을 아, 아름답게 멋있게 달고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합니다. 예, 저희들은 산중이라서 아, 이 산에 어울리도록 등을 답시다 하고서 좀 자연적으로 어, 추렁추렁 등을 달고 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맞이해서 어, 법우님들 삶에 아, 부처님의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지혜와 그 끝을 알 수 없는 자비심이 여러분들 삶에 함께하기를 늘 마음 보내겠습니다. 저도 수행하면서 항상 마음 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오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 수키오뚜 행복하십시오. <laughs>